반갑습니다. 토요타 소형밴 신형 자동차 시엔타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살펴볼 거예요. 토요타에서 소형밴 5인승, 7인승 이 시엔타가 나왔는데 한국에도 출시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올리게 되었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은 되게 아기자기하면서 공간 활용성도 되게 좋고, 그리고 내부 편의 사양도 있고, 디자인은 좀 망한 것 같지만 그래도 실용성으로 토요타에서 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차량은 아마 연비가 20km 이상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으면 7인승 하이브리드가 국내에 출시하면 그거 한번 사보고 싶은 마음이네요. 약 한 3천만원 이상 될 것 같긴 한데 하이브리드 경우에 가격이 나쁜 건 아니라서 그거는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미니밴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에서만 발매가 됐는데 북미향이나 유럽향으로 나오면 한국에도 출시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한번 가져봅니다. 한번 같이 영상으로 보시죠. 컬러도 보시면은 이게 약간 민트라 그래야 되나? 풀색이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라서 이게 또 메인 컬러가 되지 않을까 하고 보고 있습니다. 실내도 차박 세팅용으로 부족함이 없게 이렇게 잘 꾸며놓은 걸 보실 수 있는데, 요즘 트렌드인 차박 캠핑에 대해서 이게 토요타가 한국 시장을 뚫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이 정말 넓게 빠진 것 같아요. 익스테리어라고 외관을 먼저 보여주네요. 외관은 특징적인 것은 보이진 않지만 옛날에 현대자동차 아토스 조금 키워놓은 것 같은 그런 간지가 좀 나는 것 같네요. 곳곳에 시엔타 레터링이 들어가고, 앞에는 제 차 프리우스 C같이 그렇게 생겼는데 좀 길어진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보시면은 일반 패브릭 소재들이 사용이 됐네요. 패브릭 소재 사용되고 시트도 그렇고 그냥 심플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내부 공간 활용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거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납 공간 DVD 6개가 아래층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써있네요. 그리고 그 위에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아마 꽉 티슈가 하나 들어갈 정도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간 활용하는 것들만 되게 많이 보여주는 걸로 이게 오프닝 행사가 됐네요. 이렇게 1리터 생수도 들어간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트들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USB C포트 충전구도 있고 여러가지 활용성이 뛰어나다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네요. 포켓이 되게 많이 만들어져 있네요. 이거는 뭐 추가 구성품인 것 같습니다. 가정용으로 장보고 이렇게 실을 수 있게 자동으로 이렇게 열려요. 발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열리는 도어를 강조를 하고 있네요. 저상고 330mm, 그리고 앞에 공간도 이렇게 많이 확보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300mm 그 실내 공간이 충분하게 높이 올라오죠. 이런 보여지는 편의사항들이 기본으로 다 적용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애기가 자고 있으니까 위에 천장 서큘레이터라고 써 있는데 그걸 틀어서 이렇게 공기순환시키고 뭐 실내 온도도 조절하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오 마냥 이렇게 화분을 들고 와가지고 차에 실을 때도 공간이 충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분할된 시트를 이렇게 폴딩하면 충분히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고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3열 공간을 접으면은 스페어 공간을 이용 가능하다고 써있네요. 그리고 이거 보니까 자전거를 그냥 차 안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 트렁크를 열어가지고 6대4 분할 시트를 이렇게 접습니다. 2열까지 다 접어버리면은 자전거를 분해하지 않고 충분히 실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온다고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도어 스트랩 같은 것도 해가지고 적재물 같은 거 흘러내리지 않게 이렇게 다 안쪽에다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네요. 일반 외관 크기하고 기본적인 주차 라인 사이즈 안에 들어오는 거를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7인승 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차 라인을 넘어서지는 않습니다. 외부 디자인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이렇습니다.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부 실내 디자인을 보시면은 심플한 것 같으면서 좀 복잡해 보이긴 합니다. 일본차 특유의 내장 디자인으로 이렇게 꾸며놨네요. 이제 3열까지 뽑을 수 있다는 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도어 손잡이 부분에 물통 수납하는 것도 그렇고 깨알 수납 공간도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네요. 휴대폰 넣는 그런 수납 공간도 있는데 우리나라랑 좀 핸들이 반대로 되어 있어서 좀 헷갈리긴 합니다. 이 영상으로 보기에도. 전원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실내 편의사양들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천장 램프도 그렇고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그렇고 충전 단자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광고같이 사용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어린아이들을 태우고 유치원 통학차로 쓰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주차하기도 편리하다고 되어 있고 주행 안정 시스템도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뭐 고급스럽고 심플하면서 뭐라고 깎아내릴 수 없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도요타의 엔진 기술을 설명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튼튼한 차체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이브리드 시스템하고 내부 뭐라 그래야 되나, 내부 시스템들을 다 보여주고 있네요. 그림으로. 그러면서 전체적인 외관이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우면서 예쁘네요.
行くよ、シエンタ。
일본에서 방영되는 것만으로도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いいことできた、シエンタ。
봐주셔서 감사합니다.